성수도 박감희라고 자도한 번쯤 들어을 거야. 경찰 뒤를 캐라는 말씀이십니까? 조직 폭력, 마약 악토박은 물론이고 그 바닥에 꽂아둔 황태가 독보적으로 유능는 일이지. <놀람> 왜 앞에 니까저는왜 경찰이 됐어? 최민재는 내 조건으로 안 나온다. 돈을 그렇게 막 받아도 되는 겁니까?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부담스러워 할거 없어. 것만 열심히 하면 돼. 원칙을 지켜서 할수 있는 걸 찾아야지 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거죠? 내가 하는 일 막으면 끝내고 내 죽어도 된다는 뜻이야. 범죄 추적은 위법이 될수 없다. 어떤 경우 어떤 방식도. 실수를 해보실까? 진짜 경찰이 되는 것과 비겁한 관료가 되는것 선택해야 될 것들이다. 전 경찰의 사명을 따르겠습니다.